제가 일 층에 있으면 어, 크리마 혀! 크리미 혀! 크리미 혀 뭐야? 크리마 혀를 안 넣었어. 크리마. <laughs> 크리마 혀, 혀 집어넣는 거 까먹었어요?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크리미 혀 까먹었어요? 혀 까먹었어요. 너무 귀여워. 음, 너무 이뻐. 크리마. 크리마 혀, 혀, 혀 집어넣어야지. 크리미 혀 언제 집어넣을 거야? 혀 다 마르겠다. 아, 넣었어, 넣었어, 넣었어. 아유, 까먹었죠. 아이고. 아유, 까먹었죠. 아이고, 이뻐요. 크리미 혀를 까먹었어요. 어, 배송 온다. 아빠 주세요. 아빠 주세요. 아빠 주세요. 아빠 주려고 왔어요. 아이고, 착해요. 아빠 주세요. 크리마. <laughs> 크리미 아주 데굴데굴 잘해. 아빠 던져줄까, 크리마? 던져주면 물고 올 거예요? 어이, 축축해. 크리마 너무 축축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또 물고 가려다 놓쳤어요. 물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자꾸 떨어져요. 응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이쁘다. 아빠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? 자, 크리미, 물어와. 음, 오, 강아지야, 강아지. <laughs> 강아지네. 물론 아빠 주는 건 아니지만. 음, 너무 신기해요. 예. 체다는 많이 봤어, 그치? <laughs> 체다는 비 오는 거 신기하진 않죠? 맞아요? 맞아요.
<laughs> 너였구나. 건사료 다 흘리는 양이가. <laughs> 범인 발견했네. 이렇게 건사료가 주변에 많이 뿌려있나 했더니. 체다야, 너는 건사료를 너무 급하게 먹는 것 같아. 좀 조금씩 먹어, 천천히. 아이고 이뻐요 우리 쵸비. 우리 쵸비 눈이 땡그래요. 뿅. 우리 체다도 동공이 커졌네. <gasps> 동공 커진 것 봐. 음. 음. 우리 크리미 발 두툼한 것 봐. 발도 크네. 우리 크리미는 숨숨집이 너무 커. 숨숨집. 어이구 귀여워. 어이 뚜뚜. <laughs> 우리 크리미 데굴데굴 크리미. 크리미 데굴데굴해요.
우뚜뚜뚜뚜. 우뚜뚜뚜뚜. 장난감 때문에 신경 쓰였다, 그치? 우리 크리미 자야 되는데, 응? 데굴데굴 하다 잘 건데, 그치? 아유, 우리 크리미 좋아하네. 크리미 마음에 들어요? <laughs> 크리미 거야. 올라오지 마. 들어오지 마. 나가버려. 나가버려. 들어오지 마. <laughs> 나가버려. 내 자리야. <laughs> 내 자리야. 들어오지 마.
벨크로로 한 번 더 붙여야 안전할 것 같아요. 미끌하면 오우.
<laughs> 체다 들어가. 체다 들어가. 그렇지. 다 들어간 거야? 그렇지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어, 된다, 된다, 된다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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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<laughs> 되네, 되네. 체다 되네. 체다 되네. 체다 들어갈 수 있네. 아, 우리 체다 조그맣네. 아빠가 오해했네. 우리 체다 큰 줄 알고. 아, 다 들어갔네. 음, 몸이 다 들어갔네요. 가능하네. 네모네모 고야, 고면미. 쵸비야. 쵸비 거기 들어갈 수 있어? 칸에? 쵸비야. <laughs> 쵸비 들어가 보자. 그렇지, 그렇지. 어, 됐다, 됐다, 된다, 된다. 어? 어? <laughs> 된 거야? 쵸비 됐어? 네모네모 고양이가 됐어? 아빠가 요렇게 찍으면 되겠다. 요렇게 찍으면 됐다. 쵸비 들어갔네. 쵸비 들어갔네. 쵸비 들어갈 수 있네. 아니야, 크림이 안 올라가도 돼. <laughs> 크림이 삼 점 오 킬로그램. 아, 그렇지. 육 점 일구영. 이거는 육 점 이 킬로그램로 봐야겠죠? 우리 쵸비는 오 점 구 킬로그램. 어? 백 그램 쪘네.